비야인드 승부 예측, 비야인드 Pick입니다. 지난주 결과부터 만나보시죠. 지난주에는요, 저희가 날씨까지 막 예측을 하고 그랬는데 진짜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<laughs> 전패를 했습니다. 단장님은 날씨랑은 또 무관하게 패를 하신 거잖아요.
네네네. 왜 저한테만 물어보세요?
왜냐면 저희는 날씨 때문에. <laughs>
<laughs> 생각이 많으면 잘 안 되더라고요.
우리 패널들의 이번 주 승부 예측 함께 만나보시죠. 네, 김강민 위원님은 LG의 위닝에 저는 두산, 그리고 정세영 기자님은 삼성, 류선규 단장님은 SSG, 정민철 위원님은 한화의 위닝에 걸어주셨습니다. 먼저 정민철 위원님 의견부터 들어볼까요, 오늘은?
폰세 와이스 류현진에 초점을 좀 맞췄습니다. 어쨌든 한화가 제일 자랑하는 게 현재는 선발 투수가 제일 자랑할 만하거든요.
네.
그래서 한화에게 2승 1패.
김강민 위원님은 LG의 위닝에 걸어주셨죠?
KT 위즈랑 제가 매치업에 계속인데 지금 KT 위즈 때문에 계속 틀리고 있거든요.
아, 안 맞는구나.
네, KT 위즈가 마지막에 계속 역전을 해요. 네, 막 역전을 해가지고. 근데 LG를 안 걸 수가 없잖아요, 또. 이번에 사실 뭐, 예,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LG에 또 안 걸 수가 없어서 LG에 2를 걸었는데 KT 위즈가 이번에도 <laughs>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
분위기 너무 좋은데.
원래 단장님께서 이 시리즈를 배정을 받으셨는데 어렵다 어렵다 투덜투덜 하셨대요.
네.
근데 꼴찌시니까 또
아, 네.
네.
배려하는 차원에서 바꿔줬다고.
네. 이게 너무 불공평하다. 이게 매치업 선정 자체가. 그래서 제가 조금 문제 제기를 했더니 그러면은 어느 팀을 하고 싶냐? 그래서 키움 하고 싶어요. 그랬죠. 키움이 그냥 뭐 <laughs> 키움이 losing하면은 무난pick이잖아요.
무시하시는 건가요? 지난주엔 안 그랬는데?
네? 아이, 그럴 때도 있는 거죠. <laughs>
근데 저는 이번에 NC랑 두산을 1대2로 예측을 했는데 이게 바로 그 전 시리즈의 영향을 받은 거거든요. 왜냐하면 그때가 NC 키움이었는데 NC가 스위패를 당했잖아요.
네.
근데 3, 4, 5, 3발이 나오는데 아, 이게 안 될 것 같아요, NC가. 그래서 저는 두산에 2를 줬거든요.
아, 두산도 <laughs> 올해 그냥 가랑비에 옷 젖고 있잖아요. 크게 연패는 없는데 그냥 참 계속 좀 그런 페이스인데 아, 저거 모를 것 같아, 이 매치.
어렵죠.
이것도 어려울 것 같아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정세영 기자님 1대2로 예측하셨는데 이유 한번 들어볼게요.
저는 삼성이 대구에서 강했습니다. 시즌 맞대결 전적도 7승 3패로 앞서 있고, 물론 기아도 내일 올러 양현종 선수가 나온다고 치면 좀 빡빡할 것 같은데 그래도 홈에서 하는 삼성에 좀 무게를 뒀습니다.
갈수록 어려워지는 승부 예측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 더 핫한 이슈, 더 거침없는 입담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야구 뒷담화 가고 싶다면 비하인드로 들어와 들어와.
들어와.
특히 그 피자 광고 있는 쪽을 담장을 자꾸 올라타서 피자를 그 회사에서 쌌다고 하더라고요.
네, 60판을 쌌는데요.
네네네.
와.
박해민 선수가 자기는 열심히 한 것뿐인데 이렇게 받게 됐다.
근데 매직방님도 약간 이런 게 있을 법한데.
박해민 선수가 좀 잘못했어요.
저도 그 매직박의 영상을 봤는데 와, 정말 빵 터졌거든요. 아니, 치과 의사 맞아? <laughs>